요즘 밤마다 한강 주변에서 휘황찬란한 빛들이 가득한데요. 색색깔의 레이저가 여기저기 쏘아지고 사람도 공간도 그리고 물빛까지 모두 화려하게 빛나요. 한강 빛섬축제가 열리고 있는 건데요. 이번 축제 진짜 역대급 화려합니다. 세계적 수준의 미디어 아트 빛축제로 준비했어요. 서울 최대 규모 레이저 아트와 시민 참여형 이벤트가 함께 펼쳐지는데요. 빛으로 가득한 한강에서 전시와 공연까지 즐길 수 있는 기회, 휘황찬란한 한강 빛섬축제 저희가 직접 다녀왔습니다. 한강 빛섬축제는 이름 그대로 한강의 섬에서 열리는 빛의 축제인데요. 한강의 섬이 6개나 있는 거 여러분은 알고 계셨나요? 한강 서쪽의 난지도, 선유도, 여의도, 그리고 동쪽에 있는 노들섬, 서래섬, 뚝섬까지 진짜 섬인 곳부터 이제는 이름만 섬인 곳까지 3도 3섬이 있죠. 한강 빛섬축제는 매년 다른 섬에서 개최되는데요. 올해 빛섬축제는 서래섬에서 처음 열렸어요. 서래섬이 어디냐면 반포 한강공원 근처에 있는 길쭉한 섬이에요. 강남 출퇴근하는 분들 퇴근하고 들르기 딱이죠. 아름다운 서래섬을 빛으로 가득 메운 이번 축제 10월 15일 일요일 밤까지 진행됩니다. 아직 못 가보신 분들은 꼭 가서 한강의 화려한 불빛을 즐겨보시길 바랄게요. 이번 축제 주제는 Be the Light인데요. 우리 모두 직접 빛이 되자는 뜻이죠. 빛을 통한 영감과 희망, 기쁨과 치유, 그리고 아름다움까지 다양한 빛의 역동성을 경험할 수 있어요. 레이저 아트 전시, lecture 퍼포먼스, 그리고 라이트 런, 이렇게 세 가지 프로그램으로 구성되는데요. 특히 레이저 아트 전시가 그야말로 휘황찬란합니다. 총 6개의 작품이 서래섬 곳곳에 설치되었죠. 먼저 섬 가장 안쪽에 눈에 띄는 거대한 구조물, 눈을 뗄 수 없이 크고 화려합니다. 무려 가로 20m, 세로 14m, 높이는 12m에 달하는 작품이에요. 어딘가 미래적인 이 구조물, 실제로 SF 영화에 등장한 기계를 작품으로 표현한 건데요. 혹시 영화 스타워즈에 등장했던 워프 엔진 아세요? 우주 어디든 몇 분 안에 갈 수 있는 워프 장치, 바로 하이퍼 드라이브라고 합니다. 작가는 그 기계를 레이저와 moving light, LED 스크린과 포그 머신으로 표현했어요. 작품은 먼저 밖에서 관람하다가 직접 작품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구조인데요. 워프 장치에 탑승하는 듯한 설렘을 안고 작품 안으로 들어갈 수 있죠. 작품 안에서 거대한 구조물과 화려한 빛에 둘러싸여 있으면 비현실적인 기분이 들어요. 어두운 밤을 빛내는 역동적인 빛과 빛 사이로 번지는 몽환적인 포그, 정말로 새로운 시공간으로 이동하는 것처럼 느껴지기까지 하죠. 작품 안에서는 총 3개의 미디어 작품이 20분 동안 연달아 상영되는데요. 상영 후 10분 동안 휴식하는 방식으로 운영됩니다. 관람의 안전을 위해 한 번에 50명 정도의 관람객만 작품 속에 들어가서 감상할 수 있다고 해요. 사전 예약이나 현장 예약으로 감상이 가능하다고 하니 미리 참고해주세요. 이렇게 우리를 미래로 데려가는 작품이 있는가 하면 우리의 과거 기억을 소환하는 작품도 있어요. 거대한 샹들리에처럼 보이기도 하고 우주선처럼 보이기도 하는 이 작품, 가로 세로 13m, 높이는 9m로 역시 대형 설치 작품인데요. 안쪽 거울에 반사되는 빛이 불규칙하게 퍼져나가요. 회전하는 원형 모듈이 다채로운 빛과 그림자를 만들어내죠. 찬란한 빛의 움직임과 음악의 조화로움, 게다가 흩어지는 비눗방울까지 감성을 더합니다. 아련하고 몽환적인 느낌인데요. 실제 이 작품의 제목도 딱 그래요. 찬란한 기억들을 소환하는 장치라고 합니다.
잊고 있던 아름다운 기억들이 떠오르는 듯한 기분도 들어요. 찬란하고 몽환적인 빛으로 관람객들에게 감정과 추억을 전달하는 작품입니다. 정말 이 장치의 빛을 보면 찬란한 기억이 소환될까요? 궁금하시다면 직접 가서 경험해보세요. 작품과 관람객이 직접 상호작용할 수 있는 작품도 있는데요. 다양한 빛과 효과, 음향이 결합된 인터랙티브 작품 루미너스 웹입니다. 작가는 우주의 모든 존재가 서로 교차하고 얽혀있는 걸 비유적으로 표현하고 싶었다고 해요. 우리가 웹상에서 모두 연결되어 영향을 주고받는 것처럼 이 작품 안에서 각자가 연결망이 되는 경험을 할 수 있어요. 특정 물질이 발광하도록 하는 블랙 라이트가 사용되었는데요. 5분 동안 UV 쇼 모드를 감상하고 이어지는 5분 동안 인터랙티브 모드로 작품을 즐길 수 있어요. 레이저 작품 속에서 즐기는 인터랙티브 관람, 어떤 경험인지 궁금하시다면 직접 참여해보는 거 어떠세요? 이외에도 LED로 표현된 동물들을 만나는 디지털 사파리부터 하늘에서 별이 쏟아지는 듯한 꿈의 별빛, 안개 속 빛을 통해 몽환적인 풍경을 즐길 수 있는 꿈의 물결까지 정말 다양한 레이저 아트가 한강과 함께 화려하게 빛나고 있습니다. 서래섬을 산책하면서 화려하게 빛나는 레이저 작품들을 감상하다 보면 꿈을 꾸는 듯한 기분마저 들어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참여자가 직접 빛이 되는 행사도 있는데요. 라이트 옷을 입고 이촌 한강공원에서 반포 한강공원까지 함께 달리는 라이트 런 행사가 있어요. 시민들이 함께 한강을 가로지르면서 거대한 무빙 라이트 작품이 된 거죠. 이번 축제 주제인 Be the Light, 빛이 되어줘. 말 그대로 사람들 한 명 한 명이 곧 빛이 되는 러닝 축제였습니다. LED 라이트봉과 LED armband, 거기에 야광 메달까지 달고 다 같이 한강을 건넜죠. 어두운 서울밤을 빛낸 한강 라이트 런, 정말 낭만적이지 않나요? 이렇게 화려하게 빛나는 단체 러닝, 정말 보기 어려운 장관이었습니다. 안전한 러닝을 위해 시작 전에 다 같이 요가 스트레칭도 했는데요. 많은 사람이 함께하는 행사인 만큼 안전사항 안내도 놓치지 않았죠. 덕분에 수많은 서울 시민들이 빛이 되어 밤의 한강을 빛내면서 달릴 수 있었습니다. 러닝을 하며 한강을 빛낸 참여자들이 정말 멋있었는데요. 완주한 분들은 NFT 완주증까지 받을 수 있었다고 해요. 이게 다가 아닙니다. 이 러닝에 참여하면 자동으로 기부가 되는 이벤트가 동시에 진행됐습니다. 시각장애 아이들을 위한 기부금으로 사용된다고 합니다. 어두운 밤만 빛나게 만드는 게 아니라 세상도 함께 빛나게 하는 특별한 러닝이었죠. 라이트런은 10월 14일에 2회차가 진행된다고 하니 아직 신청하지 못한 분들은 참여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시와 러닝에 이어 축제에 빠질 수 없는 게 있죠. 바로 공연입니다. 아티스트의 lecture 퍼포먼스와 공연도 이어졌는데요. 빛축제답게 공연도 역시 반짝반짝 화려했어요. 예빛섬에서 진행된 빛섬 lecture 개막식, 날마다 다른 퍼포먼스와 공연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저희가 간 개막식에서는 먼저 서울시장의 환영사가 있었습니다. 모두가 함께 만드는 빛의 도시, 서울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이어지는 미디어 아트와 디제잉 공연이 있었는데요. DJ 겸 프로듀서인 250의 실감형 공연이었어요.
미디어 아트와 결합해 더 화려하고 멋졌는데요. 이외에도 다른 날에도 다양한 분들의 lecture가 진행됐습니다. 이번 레이저 아트의 참여 작가 중 ATOD, 김민직 작가와 정윤수 작가의 이야기도 들을 수 있었어요. 모두를 춤추게 만드는 불고기 디스코와 로맨틱 펀치 등 밴드 공연도 즐길 수 있었죠. 예빛섬 전체가 화려한 빛으로 물드는 특별한 빛섬 lecture와 공연들, 다양한 예술과 기술의 결합을 느낄 수 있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빛을 활용한 레이저 아트 작품 전시부터 단체 러닝과 공연까지 즐길 거리가 가득한 2023 서울라이트 한강 빛섬축제, 서래섬과 반포 한강공원 일대에서 10월 15일 일요일 밤까지 즐길 수 있습니다. 선선한 가을밤, 화려한 빛 속에서 빛나는 시간 보내시는 거 어떠세요? 가족이나 친구, 애인과 가서 산책하며 즐기기 딱인데요. 고속터미널역과 신반포역에서 멀지 않아 대중교통으로도 가기 편하니까요. 아직 못 가보신 분들은 꼭 놀러 가셔서 화려한 빛의 축제 즐겨보시길 바랄게요. 이번 축제 아쉽게 놓친 분들은 내년 한강 빛섬축제 기대해주세요.